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정말 좋은 건강 뉴스 잘 오셨습니다. 여러분, 이 음식 꼭 만들어서 드시기를 강추드립니다. 너무너무 좋아요. 간에 있는 독소도 제거하고 간을 회생시켜주고, 그리고 눈 건강에 좋은 거는 다 알지요. 몸속에 만성염증도 제거해주고, 이 음식을 장복을 하면 놀라운 내 몸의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시금치 가루로 그냥 한 박스씩 막 사가지고 두 번이나 이렇게 했는데요. 정말 좋아요. 가루로 해놓으면 시금치 나물 맨날 못 해 먹잖아요. 가루로 해놓으면 없을 때 타서 먹으면 좋고, 꾸준히 장복으로 드시면 정말 보약 중에 보약입니다. 그런데 시금치는 또 궁합이 맞는 것들이 있고 안 맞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. 궁합에 맞는 것은 달걀도 좋고 당근도 좋고, 생강이 요리할 때 양념은 마늘은 절대 궁합이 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생강을 꼭 넣고 하시고요. 그리고 시금치 국 끓일 때는 새우를 넣고 하셔야 돼요. 멸치는 궁합이 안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루로 빤 것을 저렇게 조청에다 하면 당뇨가 있는 분들도 함께 드실 수가 있어요. 꿀로 하는 것보다 당이 그만큼 더 안 올라가니까, 그래서 우리 가족이 다 함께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많이 해놓고 드시면 가족이 다 먹을 수가 있죠. 많이 해놓고 드시고, 아침 저녁으로 드시면 좋지만 아침 저녁으로 안 되면 하루에 한 번이라도 아침에 한 번씩 드시면 좋은데요. 유산균 드시잖아요. 드시는 분들은 같이 타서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시금치 요리 이렇게 비쌀 때는 잘 안 사 먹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쌀 때 많이 사가지고 해놨다가 커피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드시면 최고의 보약입니다. 여러분들 정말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저렇게 지금 저 요거트 유산균도 만들어서 먹는데, 우유는 별로 제가 안 좋아해서 두유로 하는 게 좋다 그래서 두유로 유산균을 만들어서 먹고 있는데요. 참 좋아요.
건강이 제일이잖아요. 정말 우리가 식생활을 바꾸지 않으면 건강하게 살 수가 없대요. 먹는 음식, 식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모든 병들이 온다고 합니다. 건강에 좋은 음식, 김정옥 강사가 항상 이렇게 찾아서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올리고 공유하는데 정말 저와 함께 하시면 건강해집니다. 여러분, 제 1등 구독자님들 제가 가르쳐준 대로 해가지고 건강해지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. 여러분들 꼭 유명한 사람들, 조회수 많이 나가는 사람들만 좋아하지 말고 정말 이렇게 소소하지만 김정옥 강사 같은 사람 만난 것도 큰 복입니다. 제가 강사를 하면서 이거를 같이 유튜브 하면서 하느라고 굉장히 바빠요. 그래서 빨리 못 올렸는데 여러분 꼭 이 정보 놓치지 말고 만들어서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아래 자세한 효능 설명, 시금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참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